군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는 군에서 발생한 사망사건 중에서 의문이 제기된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기 위해 설립된 대통령 소속 기구입니다. 이천육 년 일월 일일에 군 의문사 문제 해결을 위해서 출범했어요. 설립의 직접적인 계기는 천구백구십팔 년 제이에스에이에서 발생한 김훈중위 사망 사건입니다. 이 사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영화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의 모티브가 된 사건이기도 했죠. 이 시기부터 군 의문사 유족들이 단체를 구성해서 조직적으로 문제 제기를 시작한 게 주요 계기였습니다. 유족들은 군 수사 결과에 의혹을 제기하면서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제기했고요. 국가인권위원회는 이천사 년 군 의문사 진상규명 특별법 제정을 권고합니다. 그렇게 국회를 통과한 특별법은 이천오 년 시행령이 제정 공포됐고요. 이천육 년 일월 일일 군 의문사위 활동이 개시돼요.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활동한 군 의문사위는 조사기간의 제한과 신청 폭주, 부족한 조사 인력, 관련 기록과 관련자의 부재, 조사 권한의 취약성 등 여러 한계에도 불구하고 접수된 육백 건 중 오백구십육 건을 종결하는 정말 큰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렇게 은폐되고 조작됐던 수많은 억울한 죽음의 진실들이 밝혀질 수 있었죠. 오늘 제가 준비한 사건은 진정된 육백 건의 사건 중 하나예요. 진정 삼백칠십팔 호 심규환 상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발생한 사건이에요. 천구백칠십구 년 팔월 이십일일 심규환 상병의 가족에게 한 통의 전보가 도착해요. 심상병이 복무 중이던 오사단 삼십오 연대 사대대에서 발송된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전보 내용이 충격적이었어요. 심상병이 신변을 비관해 적인 선택을 했다는 거죠. 당시 나이 이십이 세였습니다. 부모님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성실하게 군생활 잘하고 있다. 제대 후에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 뭐 이런 편지를 보냈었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 아들에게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걸 부모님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전보를 받은 가족들이 곧장 이 부대가 위치한 철원으로 향합니다. 경남 창원에서 출발했으니 되게 먼 길이었겠죠. 힘들게 부대에 도착했는데요. 이 군인들이 가족을 막아서요. 해가 져서 부대에 출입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가족을 부대 앞에 있는 여인숙으로 데리고 갑니다. 근데 여인숙에 가보니까 이제 군인들이, 그것도 수많은 군인들이 진을 치고 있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심상병 어머니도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사고가 있었으니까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넘겨요. 그리고 얼마 뒤에 중대장이라는 사람이 이 가족들을 찾아옵니다. 가족들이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자초지종을 물었는데 이렇게 대답을 해요. 아버지가 면회를 와서 며느리랑 헤어지라고 해서 고민 끝에 그런 선택을 했다. 총을 사용했다.
당시에 심상병이 부산에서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다가 입대를 했던 건데요. 결혼을 일찍 했어요. 세 살배기 아들까지 있었습니다. 정식으로 식을 올리지는 않아서 이제 제대 후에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었대요. 아내와 아들은 심상병이 입대한 후에 시댁에 들어와 있었는데 심상병이 아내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제대해서 다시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픈 뭐 그런 바램들이 담겨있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이 중대장은 그런 아내와 헤어지라는 아버지의 이야기로 인해서 그런 선택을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기가 차죠. 왜냐하면 심상병 아버지는 한 번도 면회를 온 적이 없었거든요. 자식이 사망한 부모 앞에서 이 중대장이라는 사람이 알지도 못하면서 뻔뻔하게 지금 거짓말을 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만만하게 봤으면. 바로 따져요. 내가 언제 면회를 왔냐? 난 온 적 없다. 그랬더니 당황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 며느님이 왔었나? 이렇게 말을 돌려요. 다음날 날이 밝자마자 가족들이 부대로 향합니다. 부대 안 나무 밑에 시신이 눕혀져 있었는데요. 옷은 갈아입혀 놓은 상태였어요. 그 모습이 가족들이 봤을 때는 꼭 살아있는 사람처럼 보였다고 해요. 아들의 시신을 살펴본 부모님의 기억은 이렇습니다. 옷을 벗겨봐도 상처도 없고 입가에 파란 멍든 것이 전부였다. 어떤 총을 맞은 자국 이런 것들은 보지 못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심상병의 부모님은 사람이 죽었으면 그 자리에 둬야지 왜 옮겨놨냐 이러면서 강하게 항의를 해요. 그때 중대장이 현장에 가보자 라면서 이 가족을 철책 앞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는 이제 거기에 경계 근무를 서고 있었던 병사가 있었는데 그 사람을 이렇게 가리키면서 저렇게 서 있다가 죽었다 이렇게 설명을 시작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원고 준비하면서 몇 번을 다시 읽어도 이해가 잘 안 돼요. 자, 부모님이 그날 중대장에게 들었다는 내용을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저렇게 서 있다 죽었다. 자기 성질 못 이기고 막대기로 본인 입을 때렸다. 그러다가 심장마비를 일으켰다. 본인의 입을 본인 스스로가 심장마비를 일으킬 정도로 때렸다는 주장을 누가 믿을 수가 있겠어요. 지금 보면 묘사하는 당시 상황도 진짜 납득이 안 되지만 일단 말이 바뀌었죠. 처음에는 분명히 총을 쐈다고 말을 했었거든요. 하루 만에 이야기가 완전히 뒤집어진 겁니다. 도저히 이 중대장의 설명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심상병의 부모는 우리 고향에 땅도 있고 산도 있다. 우리 돈 있다. 돈이 얼마가 들더라도 시신을 데리고 나가서 진실을 밝히겠다. 라고 따집니다. 근데 부대 측에서 이걸 막아요. 시신은 물론이고 아무것도 밖으로 가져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여름이니까 시신이 부패한다 라면서 부대에서 오일장을 진행해버립니다. 언니 집에 있다가 남편의 부고를 들은 심상병의 아내는 부대에 도착하자마자 실신해요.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입원 치료를 받느라 남편의 발인도 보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일장 이후에는 어떻게 됐느냐. 끝내 군은 이 가족의 주장을 무시하고 부검을 거부했고요. 심상병의 시신을 유족의 동의도 없이 화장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유해마저도 돌려주지 않고 한탄강에 다 뿌려요. 유족들은 그 뿌려진 유해 일부를 몰래 수습했었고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조직적인 부대의 은폐라고 밖에는 지금 설명이 안 되죠.
그렇게 이 심상병의 죽음은 정말 의문투성인 상태로 종결됩니다. 이후에 유족들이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서 밤낮으로 애를 써요. 장례식 이후에는 다시 부대에 찾아가서 며칠 동안 밤을 지내고 부대 인근에서 몇 달을 지내고 이러면서 계속 돌아다녔지만 어떻게 이게 의문을 풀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시신이 이미 다 사라져 버렸잖아요. 왜 그렇게 빠르게 일사천리로 모든 증거를 없애려고 했던 건지. 증언자를 찾으려고도 가족들이 애를 썼었는데 정체불명의 군인들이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감시를 하니까 이건 뭐 심상병 동료 군인들에게 말 한마디 걸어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다만 모든 군 관계자들이 유가족을 방해했었던 건 아니었어요. 심상병의 상관 중에 하사 황 씨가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같은 마산 출신이라서 심상병을 진짜 친동생처럼 돌봐줬었다고 해요. 심상병 어머니가 가족이 머물던 여인숙 수도가에서 우연히 이 하사 황 씨의 아내를 만났대요. 근데 이 황 씨의 아내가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어머니 미안합니다. 우리 아저씨, 그러니까 황 씨가 이 일을 밝히고 자기도 군복을 벗겠다고 합니다. 이 말을 하면서 황 씨의 아내가 울컥하고 말을 잇지 못했어요. 당시에 황 씨의 가족이 유족들과 같은 여인숙에 머물고 있었는데 유족들이 황 씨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었거든요. 근데 군인들이 계속 감시하고 미행을 하니까 더 이상은 이제 황 씨 측과 접촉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유족들은 생업을 다 포기하고 진상규명을 위해서 밤낮으로 애써요. 근데 한계가 분명하죠. 심지어 이런 유족의 사정을 노린 나쁜 사기꾼에게 피해까지 입게 됩니다. 절에서 우연히 보살을 만났는데 이 보살이 내가 서울에 아는 사람이 많아. 내가 알아볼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대요. 그러면서 천만 원만 줘. 비용까지 요구합니다. 가족들은 또 이 돈을 마련해서 보살에게 줍니다. 근데 돈만 받고 도망가 버려요. 누군가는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런 말을 왜 믿냐 바보처럼. 근데 이 가족들한테는 그 작은 제보 하나, 작은 단서 하나도 너무 절실했거든요. 진실을 밝혀야 되니까. 그렇게 멘탈이 무너지고 뭐라도 붙잡고 싶은 상황에 작정하고 달려드는 사기꾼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그런 사람 먹잇감으로 노리고 사기치는 놈들이 나쁜 거죠. 어떻게 보면 당시 시대상도 이 가족들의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됐는지도 몰라요. 칠십구 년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당하면서 전국이 매우 어수선한 상황이었죠. 그런 상황에 유족의 말을 들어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당시에 먼 친척 쪽에 있는 사람이 군 보안대에서 근무 중이었대요. 그래서 직접 만나지는 못했지만 이제 아내를 통해서 일 년간 좀 도와줄 수 있냐 이렇게 사정을 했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세태가 불안해서 그런 일은 안 된다. 군에서 말한 사인이 맞겠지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이후에 심상병의 아버지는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너 대체 무슨 일을 겪었던 거니? 뭐 이런 혼잣말을 일상처럼 해요. 잠도 설치고. 또 아들의 죽음에 대한 의혹들을 종이에 모두 기록했습니다.
근데 그 어떤 것도 이 아버지의 분노와 억울함을 잠재울 수가 없었어요. 급기야 아버지는 길에서 만나는 사람 아무나 붙잡고 도움을 요청하고 하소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일상이 완전히 가족의 일상이 마비되고 정신도 온전하지 못한 상황에 유족의 생계는 자연스럽게 기울어질 수밖에 없죠. 재산도 거의 탕진했고요. 농사도 손을 놓은 지 이미 오래였습니다. 보다 못한 심상병의 어머니가 이 남편의 취업 자리를 알아봐줘요. 그렇게 심상병 아버지가 한국중공업에 취직을 하는데 여기서도 쉬는 시간만 되면 동료들을 붙잡고 나 너무 억울하다, 나 좀 도와줘라 이렇게 호소를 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또 그런 와중에 아버지가 회사 생활을 잘 이어나갔는데 또 다른 비극이 시작됩니다. 회사 생활을 잘 하시다가 이후에 이제 집에서 좀 더 가까운 삼성중공업으로 이직을 해요. 그렇게 조금씩 집안 형편이 펴질 무렵 가족에게 또다시 비극이 찾아와요. 천구백구십 년에 심상병 아버지가 버스에 치여서 몸의 절반이 부서지는 엄청나게 큰 사고를 당한 거예요. 그렇게 오랫동안 병상에 누워 있다가 결국에는 사고 후유증으로 수술을 받던 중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렇게 남편까지 잃은 심상병의 어머니에게 남아있는 건 거덜난 집안 살림, 그리고 부양해야 할 사남매, 그리고 남편이 적어놓은 메모가 담겨있는 궤짝, 이게 전부였습니다. 그 궤짝도 유품을 태울 때 잘못 섞여 들어가서 다 타버렸다고 해요. 홀로 남아있는 젊은 며느리가 안타까웠던 부모님은 거의 반강제로 재혼을 시켜서 떠나보냅니다. 그렇게 심상병의 그 과거의 세 살배기 아들은 할머니 손에서 홀로 컸어요. 가세는 기울 대로 기운 상황에서 이 어머니는 사남매의 손자까지 먹여 살려야 했습니다. 차마 다 말로 할 수 없는 고생이죠. 그 아픈 마음을 잡고. 그렇게 오랜 시간 고생해서 이 시어머니가 사남매를 모두 결혼시키고 손자도 성인으로 키워내요. 근데 이 가족의 비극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심상병의 아들 심씨가 서른세 살 되던 해에 뺑소니 교통사고를 당한 거예요. 예비군 훈련을 마치고 친구들하고 이제 술을 한잔하고 돌아오다가 차에 치여서 개울가에 처박힌 거죠. 가해자는 그대로 도주해버립니다. 근데 다음날 이 가해자가 다시 그 길을 지나는데 심씨가 여전히 이제 개울에 쓰러져 있는 걸 보게 된 거예요. 이때는 차마 지나칠 수 없었던 건지 이제 익명으로 경찰에 신고 접수만 하고 다시 도망을 칩니다. 근데 이후에는 붙잡힌 것 같아요. 경찰이 심씨를 발견했을 때는 이미 혼수 상태였어요. 일가 친척 전체가 정말 어떻게든 심씨를 살리기 위해서 매달립니다. 당시에 심상병 형제들이 다 딸만 낳아서 이 아들이 이 집안의 독자였거든요. 정말 다행히도 수차례의 수술과 치료 끝에 심씨는 목숨을 건질 수 있었는데요. 긴 시간 동안 사고 후유증으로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렇게 흐른 세월이 삼십 년이에요. 눈앞에 당장 닥친 현실을 하루하루 끝내고 보내느라 어머니는 아들의 죽음도 또 그 뒤에 숨겨져 있는 의문도 가슴에 묻고 지낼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러던 이천육 년에 심상병의 사촌 동생이 우연히 길을 가다가 현수막 하나를 발견해요. 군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 현수막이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이천이십 년 포스터고요. 당시에 그걸 발견했을 때 접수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곧바로 아 이거 놓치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 사촌 동생이 심상병 어머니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립니다. 예전에 심상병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런 말을 했었대요. 한 이십 년 후에는 어떻게든 진실이 밝혀지지 않겠냐. 이런 말을 했었대요. 그래서 이 어머니가 조카가 가져온 그 포스터, 조카가 전해준 그 포스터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생전에 남편이 했었던 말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당시의 모든 기억을 최대한으로 끄집어내서 상황을 진술했고요. 조카는 그 내용을 다 녹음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다 타이핑해서 진정서를 작성했어요. 그리고 접수 마지막 날 진정을 접수하게 됐죠. 접수 삼 일 뒤 군 의문사위에서 확인 전화가 왔고요. 그렇게 조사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건의 진실이 드러나요. 심상병은 타살됐고요. 사인이 조작된 죽음이었어요. 자세한 수사 과정은 공개되지 않았는데 다만 알려진 건 당시의 상황을 목격한 동료 군 관계자들의 진술이 결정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때는 말하지 못했던 걸 세월이 많이 흘렀잖아요. 지금에 와서 털어놓게 된 것 같아요. 당시에 그 중대장이 있었잖아요. 그 중대장 지휘 아래 부대원 전체가 진실을 은폐하는 데 동참을 했던 거예요. 근데 군 의문사위가 끈질기게 설득한 끝에 하나둘 그날의 진실을 털어놨던 거죠. 그렇게 밝혀진 사건 경위를 정리해서 들려드릴게요. 당시에 심상병이 근무하던 사대대는 새로 창설된 대대였대요. 그래서 고참 사병 그리고 단기 하사관 사이에 좀 충돌이, 그러니까 알력이 좀 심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사고 당일 낮 무렵에 심상병이 하사 고씨, 익명의 이병과 함께 위병소 경계 근무를 서고 있었어요. 세 사람의 위치는 다 달랐어요. 고하사는 위병소 안, 심상병은 위병소 앞, 이병은 위병소 건너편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근데 근무 중에 이제 벼랑간 고씨하고 심상병 간에 어떤 시비가 붙은 거예요. 말다툼이 벌어진 거죠. 그러다가 잠깐 조용한가 싶더니 탕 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 고씨가 총을 쏜 거예요. 심상병한테. 창틀에서 쐈는데 심상병의 입을 맞고 그대로 안면을 관통합니다. 불과 일 미터 거리에서 지금 총을 맞은 거예요. 그렇게 심상병은 그 자리에 쓰러져 즉사합니다. 총소리를 듣고 곧바로 현장에 간부들이 모여요. 그리고 조직적인 사건 조작과 은폐가 시작됩니다. 산 사람은 살아야지 이러면서 심상병 스스로 뭐 이런 선택을 한 것으로 처리하자 이렇게 합의를 한 거죠. 그렇게 그들은 총에 붙은 명찰을 바꿔달고 총기대장을 새로 작성했고요. 조작한 거예요. 그리고 화약흔이 묻어있는 고씨의 옷을 심상병과 심상병의 옷으로 바꿔치기를 합니다.
이게 정말 소름 돋는 게 왜 심상병이 스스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가족한테 해야 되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고부간의 갈등이 있었다, 불화가 있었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려고 면담 기록 보고서까지 조작을 해요. 없었던 내용을 막 적어 넣은 거예요. 시신도 바로 후송한 게 아니었습니다. 부대 안에서 그 여름에 하루 이상 방치했고요. 사망일도 조작을 했어요. 모든 조작이 끝난 후에 가족들을 부른 거예요. 헌병 수사도 너무 부실했습니다. 심지어 헌병 수사관으로부터 심씨 스스로 그런 선택을 했다는 내용, 거기에 맞춰서 진술하라는 협박을 받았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부대 지휘관들도 조작을 지시하고 협박했다는 여러 관련자들의 진술도 확보됐는데요. 당시 부대 지휘관들이었던 사람만 이에 대해 부인해요. 끝까지 정신을 못 차리죠. 군 의문사회가 추정한 심상병의 사망일은 팔월 이십일이 아니었습니다. 십육일에서 십구일 사이였어요. 사건을 조작하고 뭐 여러 가지 조작하느라 바빴겠죠. 그리고 뒤늦게 가족에게 연락을 취한 탓에 가족은 이십 일이 사망일인 줄 알고 계속 그날 제사를 지내왔던 거예요. 사건 발생하고 유족 찾아왔을 때는 가족 간 갈등으로 심상병이 스스로 그랬다 이런 누명을 씌우고 사망 장소 속이고 막대기로 입을 때렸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했죠. 거기다가 진실을 밝히려는 노력을 사람까지 붙여서 방해했습니다. 가족의 말을 무시하고 멋대로 화장하고 유고를 뿌리기까지 했고요. 살인자들이죠. 그로 인해 유족들은 삼십 년 동안을 끝없는 괴로움에 갇혀 지냈어요. 처음의 고통은 당연히 내 소중한 내 귀한 아들의 죽음에서 시작을 했겠지만 단 한순간도 마음 편하게 지낼 수 없었던 이유, 그 더 근본적인 이유는 사망 이후에 벌어진 은폐와 조작 때문이었을 겁니다. 당시에 제대로 된 조사가 이루어지고 책임 있는 처벌이 이루어졌다면 유족이 모든 걸 다 내던지고 사건에만 매달리진 않았을 거예요. 너무 그립죠. 너무 보고 싶겠죠. 그래서 슬플 수는 있겠지만 가족의 죽음이 어떻게 된 일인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그 기억나는 건 시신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일상을 살아가는 그 고통은 적어도 없었을 거라는 거예요. 산 사람은 살아야지 라고 말했었던 그들의 말은 온전히 정말 철저히 자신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본인들은 살고 유가족의 삶은 죽었죠. 이천팔 년 시월 이십구일 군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는 심규환 상병이 고아사가 쏜 총에 맞아 사망했으며 군이 이를 은폐, 조작했다고 결론 내립니다. 이천구 년 일월 심상병의 죽음이 순직으로 변경되면서 국가유공자로 등록돼요. 이천십사 년 국가는 심상병 유족에게 사억 육천만 원을 배상했고요. 가해자 고 씨와 은폐에 가담한 부대원 다섯 명에게 구상금을 청구합니다. 공소시효가 지나서 직접 처벌은 불가능했어요. 앞서 멋대로 화장되고 뿌려진 심상병의 유해 일부를 유족이 회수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유족이 유해를 고향 선산에 모시고 있었는데 진실이 규명된 이후에 대전 현충원으로 이장됩니다.
산 사람은 살아야 한다는 그 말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잔인해서 정작 누군가를 두 번 죽였다는 거 그들은 과연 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진실이 드러나지 않았다면 여전히 그들은 지나간 한 군인의 죽음에 대해서 그래도 산 사람은 살았어야지, 어쩔 수 없었어, 괜찮아, 너무 마음에 두지 마, 뭐 서로 이러면서 위로하고 살았었겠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